자, 바로 수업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열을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네, 수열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다. 여러분, 수열이란 건요, 크게 레벨 1부터요. 레벨 2, 그리고 레벨 3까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레벨 1은요, 등차 등비 수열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레벨 2는 뭔지 알아? 계차, 분수 수열, 군수열, 멱급수 있다 이고요. 레벨 3가 바로 점화식, 그리고 뭡니까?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끝낼 건데 한 방에 끝내보자. 여러분, 첫 번째, 자, 수열의 가장 기본이 뭐였습니까? 등차 수열입니다. 여러분, 등차 수열은 뜻이 뭐예요? 앞항과 뒤항의 차가 일정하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모든 수열의 가장 중요한 건 일반항입니다. AN은 뭐랑 같아요? 첫 번째 항 더하기 n-1에 곱하기 d라는 것 같습니다. 기억납니까? 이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나온 게 뭡니까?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 있죠. 기억납니까? 여러분, SN은 뭐랑 같아요? SN은 2분의 항의 개수 n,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그죠? 근데 여러분, 보통 마지막 항은 뭐예요? n번째 항이죠? 얘랑 얘 똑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L 대신에 뭘 쓴다? 얘를 똑같이 써도 된다는 거죠. 그럼 뭐 나옵니까? 2분의 n의 2a 더하기 n-1의 d라고 똑같다는 거죠. 이게 뭐야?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등차 중항 기억납니까? 등차 중항이 뭐예요? 여러분, A라는 숫자하고 B라는 숫자하고 C라는 숫자가 있는데 A, B, C 순으로 뭘 이룬다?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때 나오는 공식이 뭐예요? 가운데에 있는 두 배는요, 양끝을 더한 거랑 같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쵸? 또 하나, 선생님이요, 얘라 등차 수열한다면 얘도 나오지만 또 하나 더 나옵니다. 얘가 A라면 B는 뭐랑 같습니까? A 더하기 D랑 같다. C는 뭐랑 같아? A 더하기 2D랑 같다. 맞습니까? 혹은 얘가 B라면 A는 뭐랑 같습니까? B 마이너스 D랑 같다. 혹은 C는 B 더하기 D랑 같다. 맞습니까? 얘가 C라면 뭡니까? B는 C 마이너스 D랑 같다. A는 뭐랑 같을까? A는 뭐랑 같아? 얘가 C야. A 뭐랑 같아?
C-2.
C 마이너스 2D라는 거죠. 병신은 아닙니다. 그쵸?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잠깐, 여러분 이 SN이라는 거 알고 있죠? 가끔씩 시험에서 SN을 알고 있을 때 AN을 구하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봐봐. AN에서 여러분이 SN 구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가끔씩 SN을 알고 있을 때 AN을 구하라고 하는데 여기 관련된 공식이 있죠. 자, 승원이 AN 불러봐. 뭐 빼기 뭐야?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
SN 빼기 SN-1이다. 단 N은
0보다 크고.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2 이상이에요. 1은 없지, 1은.
네.
A1은 뭐랑 같아? S1과 같다. 이 공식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끝났어. 무슨 수야? 등차 수열이다.
차수.
내가 봐도 너무 아름다워. 스타 강사니까 이렇게 한 번에 멋지게 정리하죠. 지금 너 놀랬지? 대단하다, 씨발. 저렇게 일목요연하게 설명하다니. 맞아요. 그게 나야. 아시겠죠? <laughs> 그만 웃어요. 존나 비웃고 있네. 여러분, 그 다음 나오는 수열이 뭡니까?
등비수열.
네, 등비수열입니다. 여러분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뭐냐면 선생님 얘는 다 지웁니다. 얘는 다 지우고요. 얘 다 지우고요. 그죠? 얘 다 지우고 얘 다 지워버립니다. 이것만 기억하죠. 왜냐? 등차랑 등비는 너무 닮았어요. 맞습니까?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 물어봅니다. AN은 뭐랑 같아요?
AR의 n-1
A 곱하기 R의 n-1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등비수열은 뭐야? 앞항과 뒤항의 B가 일정하다는 거죠. 그 B를 뭐라 부르니까? 공, B.
차.
등차 수열의 D가 공, 차. 네, 무식해요. 굉장히 무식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 A 곱하기 R의 n-1승입니다. 자, 여러분 이 합공식 중요하죠? 기억납니까? 1-R분의 뭐랑 같아요?
N의
A의 1-R의 N승. 또 뭐랑 같아? R-1분의 A의 R의 N승. 알겠죠? 여러분 뭡니까? 등비 중앙이죠? 공식이 뭐예요? 가운데의 제곱은 양끝을 곱한 거랑 같다.
제곱 AC
선생님이 얘를 A라면 얘는 뭐랑 같습니까? A 곱하기 R입니다. 얘는 뭘까요? A 곱하기 R의 제곱입니다. 얘 여러분 B라면요. 얘는 뭡니까? R분의 B. 얘는 뭡니까? B 곱하기 R. 얘가 C라면 뭡니까? R분의 C. R의 제곱분의 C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똑같은 말이에요. 아까 한 SN은요. 또 안 합니다. 똑같아요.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SN은 뭐랑 같다고? 아, SN 했죠. AN은 뭐랑 같다고? AN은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단 N은 뭐 이상? 2 이상. A1은 뭐랑 같아? S1. 아시겠죠? 여기까지 뭡니까? 등비 수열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등비수열 끝났죠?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원리합계 나오죠. 원리합계 오늘 다 합니다. 일단 복리, 적금, 상환, 또 뭐가 있죠? 평가. 다 해보죠.
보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등비수열의 합을 알면요 꼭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원리합계라는 거죠. 여러분 돈계산인데요. 돈계산을 잘해야 돼. 알겠습니까? 여러분 돈계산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뭡니까 여러분?
달리,
발음이 안 돼요. 달리가 아니라 단리법이 있고요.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복리,
복리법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단리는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뭐예요? 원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자가 붙죠. 근데 어때요? 그 다음 이자도 똑같은 금액이 붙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요. 원금이 A1이죠. 선생님이 이자율을 R이라고 할게. 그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이 다음에 봐봐. 딱 한 달이 지났어요. 붙는 이자는 얼마입니까? 원금 곱하기 이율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선생님의 예를요. N번 더했어요. 그럼 뭐 됩니까? A 더하기 A 곱하기 R 곱하기 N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왜? 원금 더하기 이자를 N번. 그렇죠? 얘는 뭐랑 같아요? 뭔가 좀 기분이 안 좋아요. 1 더하기 N 곱하기 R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야? 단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리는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처음에 똑같아. 처음에 원금이죠. 그 다음에 이자가 붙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그 다음 이자는요. 얘 전체를 원금으로 보고 또 이자가 붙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자가 붙어서 원금이 늘어나는 공식이 뭐냐면요. 봐봐. 선생님이 이자 한번 붙였지. 얘 A로 묶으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R입니다. 맞습니까?
네.
복리의 공식 중요한 게 뭐냐면요. 1 플러스 R을 계속 곱한다는 겁니다. 몇 번? N번. 그럼 여러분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1 플러스 R의 N승이라는 거죠. 여러분 N의 위치를 보세요. 단리는 R 앞에 N이 있고요. 복리는 얘 승으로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똑같은 돈인데 단리로 계산하는 거랑 복리로 계산하는 거랑 누가 더 클까요?
복리,
복리가 훨씬 큽니다. 아시겠습니까? 선생님이 저번에 말해준 공식이 있어요. 무슨 공식? 72법칙 있죠. 기억납니까? 복리로 계산했을 때 돈을 적금 넣었어요. 그치? 적금을 넣었을 때 원금이 2배 되는 시기를 계산하는 건데요. 만약에 보세요, 여러분. 이자가 8%다. 그럼 몇 년 걸린다? 9년 걸린다는 겁니다. 뭐가? 원금이 2배 되는 때가. 알겠죠, 여러분? 이게 뭐야? 복리의 마술이라는 거죠. 왜? 얼마 안 걸려요? 알겠습니까? 9년만 채워놓으면 원금의 2배 되는 겁니다. 적금 넣었을 때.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단리는 시험에 안 나온다. 실생활에 쓰이지도 않아요. 개인 간의 거래는 되겠죠. 하지만 은행에서 뭘 씁니까? 복리를 쓴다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외우세요. A의 1 플러스 R의 N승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뭐예요? 바로 적금을 드는 거하고 그냥 적금 안 들고 돈 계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선생님이 돈을 100만 원을 은행에 넣었어요. 10년 동안 지났습니다. 10년이 지났어요. 그럼 어때요? 이자 얼마 붙어있을까? 봐봐. 100만 원 10의 6승이죠. 그죠? 10의 6승이고 1 더하기 R에 10년이 얼마예요? 예, 이만큼 돈이 불어나 있는 거죠. 여러분 얘는 적금이 아니에요. 얘는 뭡니까? 적금이 아니라 뭐죠? 그냥 어때요? 이자를 계속 붙인 겁니다. 원금 상환할 때 어때요? 이자가 10번 붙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적금이 좀 어렵죠. 여러분 적금이라는 개념은 뭡니까? 선생님이 처음에 어땠냐면요. 100만 원을 10년 동안 쭉 저금시킨 거예요. 그런데 어때? 이자가 매달, 매년 들어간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우리가 적금을 공부합니다. 자, 여러분 적금의 개념은 뭐냐면요. 선생님이 처음에 A1 넣고 두 번째도 A1 넣고 A1, A1을 총 몇 번 넣었다? 총 N번 넣은 겁니다. 그쵸? 자, 이자율이 R%예요, R. 이자율이 R인데요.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때요? 돈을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에다가도 이자가 붙고 여기도 이자가 붙고 여기도 이자가 붙고 여기도 이자 붙고 여기도 이자를 부은 다음에 어때요? 다 더한 금액을 나중에 내가 어때요? 적금 끝나고 돈을 받는다는 것이 기본 개념이죠. 자, 이게 기본 개념인데 적금에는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기수불하고 기말불이 있다는 거죠. 자, 먼저 여러분 기수불과 기말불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여러분 기수불의 의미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거예요. 모든 적금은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예를 들어서 1월 1일 날 시작하면 언제 끝납니까? 12월 31일 날 돈을 받는 겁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그렇죠? 특이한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죠. 그죠? 자, 1월 1일 날 시작해서 12월 31일 날 끝난다. 선생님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자, 선생님이요. 2000년 1월 1일 날 돈을 넣었어요. 딱 10년 채운 겁니다. 그럼 어때? 여러분 10년 채우면 어때요? 2000 몇 년이니까? 2009년이죠. 왜? 0부터 시작했으니까. 헷갈립니까? 헷갈리면 2001년부터 시작하죠. 2001년 1월 1일 나와서 2010년 언제? 12월 31일 날 끝났다고 봅시다.
12월 31일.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그쵸? 봐봐. 여러분 어때요, 이거? 얘는 봐봐. 이자가 한 번 지급됐습니다. 그럼 얼마 돼요? 2000 얼마 돼? 그 다음에 돈 언제 넣었습니까? 2002년에 1월 1일 날 돈 넣는 거죠. 그쵸? 그럼 생각을 해보면 얘를 돈을 10번 넣으면은 언제까지 돈 넣는 겁니까? 언제까지?
2010년 1월
2010년 1월 1일까지 넣고 돈을 언제 받아요? 2010년 12월 31일 날 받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마지막 여기는 돈 안 넣겠지, 여기는. 여기는 그냥 돈 받는 거잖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자 계산해보자. 여러분 처음에 봐봐. 이 적금의 돈 계산은 되게 쉬워요. 왜냐? 오래된 금액은 이자를 그만큼 많이 받고요. 그쵸? 별로 오래 안 된 금액은 그만큼 이자를 덜 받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해요? 각각의 이자 계산해서 한꺼번에 더해서 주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어려운 것보다는 쉬운 걸 하자. 자, 여러분 기수부는 뭐냐면요. 1월 1일 날 돈 넣어서 12월 31일 날 돈을 찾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에 선생님 돈 넣었어요. 이 돈은 이자 붙어 안 붙어요?
안 붙어요.
한번 붙죠. 왜냐? 같은 2001년이지만은 2010년이지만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 1월 1일과 12월 30일은 거의 1년이에요.
네.
예, 1년 버는 겁니다. 똑바로 하세요. 그쵸? 자, 그럼 여러분 이자 붙죠? 이자 붙는 공식이 뭐라고요? 가로치고 1 플러스 R이라는 겁니다. 몇 번? 한 번만 붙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 전년도에 몇 번 붙을까요? 당연히 1년 추가되니까 어때요? A에 1 플러스 R에 몇 승? 2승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작업을 몇 번 했다고요? 10년 동안 했으니까 10이죠.
네.
뭡니까? 1, 2, 3, 4하고 어때요? 마지막이 10으로 끝나면 되는 거죠. 얘는 뭡니까? 1 플러스 R에 10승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죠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기수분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다 끝났는데 우리가 그러면 얘를 금액을 싹 더한 것이 어때요? 나중에 우리가 적금 받는 돈이겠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이거 수열이에요. 분명히 수열이죠. 왜냐? 앞에 있는 항에다가 얘를 곱한 게 1 플러스 곱한 것이 어때요? 규칙을 이루고 있죠. 무슨 수열입니까?
등비수열.
등비수열이고 이 돈을 다 더해야 되겠죠. 뭡니까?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겁니다.
합.
여러분 등비수열 알았죠? 그럼 공식 써야 됩니다. 등비수열 공식 뭐예요? SN은 뭐예요? R-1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죠. 맞습니까? 그쵸? 자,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게 뭐예요? 먼저 R이 먼저 알아야 돼요. R의 이름이 뭡니까? 공비. 공비가 먼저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 뭡니까? 첫 번째 항. 먼저 알아야겠죠? 마지막 뭐야? 항의 개수를 알아야 된다. 자, 여러분 첫 번째가 뭡니까? 바로 이거죠. 쉽게 생각하세요. 얘 첫 번째 아니잖아. 뭡니까? A 대신에 뭘 쓰면 돼? A 곱하기 1 플러스 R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쵸? 맞아요? R 대신에 뭐 쓰면 됩니까? 1 플러스 R이 공비예요. 그래서 1 플러스 R을 쓰면 되고요. N 대신 몇 번? 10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여기다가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R-1에 R 플러스 1에서 1 뺐죠? R 나오고요. 첫 장이 이거죠? A에 1 플러스 R에 자, 중괄호 치고요. 뭡니까? 1 플러스 R에 이거 얼마 써야 돼?
10입니다. 왜? 전체 항의 개수죠? 10개죠? 빼기 1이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기수분의 금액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네.
그쵸? 여러분 기말분의 차이는 뭐냐면요. 똑같은데 돈을 언제 넣었다? 연말인 12월 31일 날 넣은 거예요. 전부 다 어때? 12월 31일 날. 전부 다 어때? 12월 31일 날 나온 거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마지막에 넣은 돈은 이자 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넣자마자 바로 받은 겁니다. 왜? 2000년, 2010년 12월 31일 날 넣자마자 돈 바로 돌려받은 거죠. 네, 이자 안 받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연도는 이자를 한 번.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네.
1 플러스 R에 0부터 시작했죠?
네.
총 항이 10개니까 최고 많이 받은 것은 몇 번? 9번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차이를 볼까요? 얘도 뭐야? 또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네.
맞습니까? 자, R 동일하죠? 1 플러스 1. 그죠? 자, 첫 번째가 뭡니까? 첫 번째 항은 A예요, 그냥.
네.
그 차이가 있죠. 항의 개수 몇 개?
10개.
10개 동일합니다. 바뀐 거 없어요. 뭐만 바뀌었어? 첫 번째 항 바뀐 겁니다. 그럼 뭐예요? 이것만 지운 게 뭐예요? 바로 기말분의 동계산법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쉽지? 연락 쉬워요. 이렇게 해서 적금 끝났고요. 이제 남은 게 뭡니까? 상환, 현가. 이것만 한번 해보자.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건요. 바로 뭡니까 이거? 상환이요, 상환.
네.
여러분 상환이 뭐냐면요. 여러분 엄마들 좋아하는 거 있죠? 뭡니까? TV 홈쇼핑을 보고 12개월 무이자, 12개월 할부 있죠? 할부로 물건을 구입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미리 물건을 사는데 돈은 어때? 매달 일정한 금액씩 나눠서 갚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도 피할 수 없는 전제 조건이 있죠. 뭡니까? 매달 돈을 넣더라도 매달 이자는 꼬박꼬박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 카드사가 바보가 아니에요. 그치? 자기가 손해보면서 살까? 아니죠? 그런다고 돈을 지 마음대로 받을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받아? 상환하는데도 이자를 잘 챙겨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자를 계산 보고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럼 상환은 뭐라고요? 미리 물건을 사고 매달 혹은 매년 일정한 금액을 갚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문제를 풀어보죠. 142페이지 위에 1번이에요. 자, 컴퓨터로 구입했는데 여러분, 일부는 현금 지급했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현금 지급했으니까 어때요? 그 돈을 까는 겁니다. 근데 남은 금액이 얼마예요? 100만 원 남았죠. 그렇죠? 여러분 100만 원을 할부로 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매달 일정한 금액 알파를 34회 동안 갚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말입니다. 알파를 처음부터 갚아요. 몇 번? 총 34회에 걸쳐서 갚는 겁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얘를 돈을 갚는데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선생님이 얘를 첫 번째 갚았고요. 얘를 어때요? 말에 갚았죠.
맞습니까? 그렇습니까? 여러분 문제 나와 있죠. 돈을 언제 갚아요? 이달 말부터 갚는다 했죠. 맞습니까? 세 개 안 썼는데 이달 말부터입니다. 그럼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마지막 번도 돈을 말에 넣겠지. 그쵸? 그럼 여러분 뭐 알겠지만요. 말에 끝나요. 마지막 번은 이자가 붙어 안 붙어? 안 붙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돈을 갚는데 이런 중요한 건 뭐예요? 돈을 갚는데요. 돈에는 항상 이자가 붙어요. 왜? 돈은 시간 가치가 있으니까. 자, 마지막에 넣는 돈엔요. 이자가 안 붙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그 앞달에 있는 거 어때요? 이자가 한 번 붙겠죠. 이게 뭡니까? 1 플러스 R인데 여러분 우리 알파를 모르는 거죠. 하지만 R은 알 수 있어. 이자가 얼마라고요? 1푼입니다. 할푼리. 여러분 할은 얼마예요? 0.1이죠. 푼은 0.01, 리는 0.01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요. 이자가 얼마예요? 10%라는 얘기죠. 얘는 1.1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총 34회인데 어때요? 얘는 0부터 시작했지. 1, 2, 3, 4.
1.01인데요, 선생님.
아, 8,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푼은 1.01이죠. 얘는 얼마나 나옵니까? 마지막 번은 1.01에 33승이 되겠죠. 그리고 왜냐하면 여기가 뭡니까? 얘는 1.01에 0승이야.
네.
0부터 쉬어서 33개 쉬우면 뭡니까? 34에서 끝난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이 금액을 다 더하게 되겠죠. 카드사 입장에서 여러분 상환이 끝난 시점 있지? 끝난 시점에 돈 계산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이자 쳐서 돈을 싹 갚았더니 받았더니 얘가 돈 얼마나 나와야 돼요? 얼마나 나와야 돼?
100만 원.
100만 원이 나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100만 원은 기본이죠.
네.
100만 원 뭐예요? 옛날에 100만 원이지 이게 어때야 돼? 100만 원도 이자가 붙어서 돈 가치가 변했을 겁니다. 얼마만큼? 이자율 똑같아서 1.01의 매수만큼 34승만큼. 맞습니까 여러분? 이만큼 이자를 받았을 거라는 얘기야. 여러분 어때요? 봐봐 여러분, 상환도 카드사 입장에서 뭡니까? 돈을 빌려준 거예요. 맞습니까? 돈을 빌려줬는데 내가 미래 어느 시점에서 돈 계산해보니까 어때요? 이것만큼 돈 받은 게 과거에 100만 원 받으면 안 되지. 그럼 장사 왜 합니까? 그죠? 어때요? 내가 이자를 굴리는 만큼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중요한 게 뭐예요? 1.01의 34승을 반드시 원래 있던 돈에 곱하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 왼쪽은 뭐예요? 등비수열의 합이죠. 기억납니까? 등비수열 합 공식 뭡니까? S는 뭐예요? 1-R이 그렇습니다. R- 더 편하죠. R-1분 얼마요? R의 n승 -1입니다. 자, 첫 번째 항 A는 얼마입니까?
A는 그냥 A죠. 이거 알파값. 왜? 1.01 0승이잖아요. 그죠? 자, R이 얼마입니까? 공비 얼마예요? 1.01 맞습니까? 횟수 N은 얼마입니까? 34번이요. 33 아니다.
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럼 식 만들어 볼까요? 얼마 나옵니까? R-1이니까 얼마예요?
0.1.
0.1이니까 100분의 얼마예요?
1.
1분의. 첫 번째가 알파죠. 알파 모르죠? 그 뭡니까?
네.
1.01 얼마예요? 얼마?
34승.
34라는 거죠. 왜? 여기에는 n이라는 건 전체 횟수로 말하는 거야. 여기에 현혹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34승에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왼쪽으로 정리한 거죠? 얘랑 뭐랑 같다고요? 10의 6승에 1.01에 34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 친절히 나와 있죠? 얘는 얼마라고요? 1.4로 보라는 겁니다.
0.4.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1.49. 이게 얼마입니까? 1.4라는 거죠. 이거 한번 얼마 나옵니까?
0.4.
0.4가 되고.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100만 원에다가 1.4 곱하니까 140만 원이죠?
네.
140만 원. 맞습니까? 이거 번분수죠? 이게 얼마입니까? 10분의 4. 그죠? 분모끼리 이거 안끼 곱한 거 얼마입니까? 이게 분모로 가고 이게 얼마나요? 400의 알파이니까 이게 사라진다는 거죠. 뭘 나누면 돼? 140만 원을 40으로 나누면 뭡니까? 얘가 바로 우리가 상환해, 그죠? 매달 상환에는 일정한 금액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상환 계산하는 공식이죠.
네.
아시겠죠? 정리하시고요. 계산풀이는 안 해줍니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자, 아까는 적금은 공부했고요. 상환은 공부했죠. 마지막 유형이 뭡니까? 현가라는 겁니다. 현가는 현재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연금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연금은 뭐예요? 연금은 부모님들이 나이 들 거에 대비해서 뭡니까? 돈 벌 수 있을 때 돈을 적금시킨 다음에 어때요? 나중에 이제 직업이 없죠. 그럼 어때요? 매달 일정한 금액을 꾸준히 받는 겁니다. 그런데 연금의 현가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지금 받는 돈 1,000만 원하고 10년 뒤에 받는 돈 1,000만 원은 현재 가치가 다른 거 알고 있죠?
네.
누가 더 큽니까?
나중에 받는 거.
나중에 받는 게 더 작죠. 왜? 나중에 받는 것은 자연히 이자가 10번 붙어서 커질 것이고 지금 받는 거 어때요?
네.
이자가 그만큼 적으니까 작다는 거, 크다는 거죠. 그쵸? 여러분 그래서 뭡니까? 10년 동안 받을 1,000만 원을 미리 땡겨받는 거야. 그럼 여러분 어때요? 1억 나올까 안 나올까? 10년 곱하기 1,000만 원 나올까 안 나올까? 절대 안 나오죠. 왜? 그 돈은 이자가 붙어서 된 돈이기 때문에 이자를 빼고 주니까 어때요? 돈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계산하는 겁니다. 자, 2007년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말부터 어때요? 돈을 1,000만 원씩 10년 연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10년간 똑같이 어때요?
똑같이 어때? 10의 몇 승? 7승 어때요? 똑같이 돈이 어떻습니까? 10년 동안 들어온다는 거죠. 몇 번? 10번 들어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그런데 여러분 맨 처음 받는 돈을 보죠. 연말에 받을 돈을 2007에 7년 초에 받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연말에 내가 1,000만 원 받기로 했어요. 지금 주라 했죠.
네.
그러면 1,000만 원 그대로 줄까요?
아니요.
절대 아니죠. 뭡니까? 이자를 떼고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자를 떼는 건 뭐냐면요. 얘를 뭐 합니까? 여러분 원래 이자를 뭐예요? 1 플러스 R인데 할푼리 1.05죠. 1.05로 어때요? 이자를 붙이는 게 아니라 아까는 반대로 붙이는 건 곱한 거였죠. 떼는 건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주는 거고요. 여러분 또 중요한 게 있죠. 자, 10번 받죠. 그럼 얘는 1.05의 몇 승일까? 1부터 10번이니까 10승이 될 겁니다. 맞습니까?
네.
얘를 지금 다 더한 게 뭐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한 번에 받을 현가가 되는 겁니다. 이거 되게 쉬워요. 상황보다 쉽지? 맞습니까? 자, 여러분 똑같습니다. 왼쪽은 뭐예요? 등비 수열의 합이죠. SN은 뭐랑 같아? R-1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죠. 자, 여러분 첫 번째 뭡니까? 첫 번째는 이거죠. A가 얼마예요? 1.05분의 10의 얼마예요? 7승이죠. 좀 애매하게 썼네요. R이 얼마입니까?
1.05분의 1.
1.05분의 1입니다.
네.
아시겠죠? 왜? 얘를 매번 이렇게 매번 곱했잖아요. N이 얼마입니까? 10이라는 겁니다. 그럼 뭐 하면 돼요? 얘를 여기에 넣고 계산하면 되겠죠. 대충 얼마나 나오면 여러분 보세요. 1.05분의 1에서 1을 뺀 다음에 1.05분의 10의 7승 가로치고 뭐 나옵니까? 1.05분의 1의 10승 마이너스 1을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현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어렵지 않죠? 계산을 알아서 하시고요. 조금 쉬었다가 레벨 2 들어가겠습니다.